야, 그거 있잖아, 핫토이. 그거 해봐. 어? 또? 아, 해봐, 빨리! 재판! 위키, 위키.
어이, 뭐야.
아, 위키피디어의 스카이러너입니다. 위키, 스카이러너입니다. DC 코믹스 최고의 명작 영화 다크나이트. 이미 십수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관련 상품들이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인피니티 스튜디오, 퀸 스튜디오, 그리고 제이앤디 스튜디오 등을 비롯해서 다양한 회사들이 이 다크나이트 관련 상품들을 새롭게 공개하고 있는 것과 발맞춰서 영화 피규어의 대명사 핫토이도 다크나이트 제품들을 어... 리메이크야 재판이야. 베이스 말고 재판? 그리고 또 하나의 재판? 다크나이트의 캣우먼 셀리나 카일을 공개했습니다. 요즘에 핫토이 reissue 제품들 보면요, 기존 제품들 재탕하면서 살짝살짝 페인팅만 바꾼다던가 베이스를 추가한다던가 정도의 뭔가 반다이 리뉴얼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묘하게 신생 경쟁사들이 신작을 출시할 즈음에서 툭툭 제품을 공개하는 타이밍 역시도 뭔가 반다이 아니면 다른 회사들을 생각나게 하기도 합니다. 뭐 우연의 일치겠죠. 아무튼 새로 공개된 핫토이의 재탕 셀리나 카일. 하지만 동시에 많은 유저들의 불만 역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 그나마 국내 경우는 유저들이 이미 떠난 경우도 많고요. 포기한 분들도 많고, 또 그래 그냥 피 붙은 품목이잖아. 재판이면 일단 좋은 거. 그래 좋은 게 좋은 거지. 여러분, 핫토이 셀리나 카일 신품을요 합리적인 가격에 소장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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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를 끄덕끄덕. 아, 저 샀어요. 저도요. 벌써 구매 인증하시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핫토이 그리고 디씨의 오랜 팬분들이 많은 해외의 경우는요. 아이 또 재판이야? 게으르다고 핫토이. 가죽 수트 해결은 했니? 아, 캣우먼 다른 버전. 이거 이거 이거는 아닌가? 아무튼 다른 거를 달라고. 야, 그리고 조커는? 등등의 의견들이 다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저분들의 신선도, 호감도, 위키 지수를 국내와 해외를 나누어서 살펴보면요. 자, 그런데 이번에 셀리나 카일 재판 reissue라고 하지만요, 사실은 reissue가 아닙니다. 핫토이 역시도 reissue라고 안하고 있죠. 왜 reissue가 아니냐면은 핫토이의 코멘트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다크나이트 트릴로지의 콜렉션을 확장하였다. 다크나이트 트릴로지, 트릴로지. 그러니까 과거의 셀리나는 다크나이트 라이즈 버전이고요. 이번에는 트릴로지 버전이니까 재판 아니에요. 그래, 그렇구나. 그건 아니고요. 당당하게 이렇게 코멘트를 써두고 있습니다. 네, 이 피규어는 완전히 새롭게 페인팅된 헤드 조형을 갖고 있어요. 그래, 그 자세히 보시면요, 과거의 그 멍하니 생기 없는 눈빛에서 한쪽 방향으로 시선이 생기면서 생기가 약간은 up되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담시티의 이 하수도 디오라마 베이스, 이게 사실은 크죠. 배트맨을 함정에 빠뜨렸던 장면에서의 바로 그 디오라마 연출을 가능케 하는 이 존재감 있는 베이스의 매력이 더해진 점이 이 제품으로 하여금 아 그래 나 재판 reissue 아니라고요? 아니야 아니라고 좀 봐줘요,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급하진 않고 있지만 그 외에도 변경점들이 좀 있는데요. 이 셀리나 수트의 상의, 이 지퍼 라인이 사라진 부분, 그리고 소재와 섬세함도 좀 달라졌나? 그리고 바디 라인도 좀 다르죠. 허벅지가 두꺼워졌어요. 그런데 이 정도로 제외하면요, 과거의 오리지널 제품 그리고 특히 이 헤드가 동일한 조형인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뭐 물론 영화 피규어 중에서 가장 대중적인 일 대 육 스케일, 그리고 좀 제한적이긴 하지만 어쨌든 포징 취하는 것도 가능한 액션 피규어, 기존의 배트맨 등등도 있으니까 참 잘 어울리겠네 없던 분들에게는 당연히 좋은 제품입니다. 그런데 다만 그건 구색 상품으로서의 얘기고요. 우리는 순수하게 피규어 자체를 평가합니다. 그렇게 볼 때 헤드 과연 만족스러운가? 원본도 딱히 좋은 평이 아니었는데 구 년 전에서 전혀 개선이 안 된 헤드, 그리고 수트는 재질 관리 이거 어렵고 약한 거 다들 알텐데요. 이건 왜 한마디도 없을까? 페인팅 시선 바꿔주고 베이스 넣어준 건 참 고맙지만요. 그래도 그냥 다크나이트 피규어, 캣우먼, 셀리나 카일 다른 회사들의 신작들을 막 공개를 하고 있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아 일 대 육 스케일이고요. 액션 피규어 가셔야죠 고객님, 호객님. <laughs> 그냥 그렇게 돈을 벌기 위한 상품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는 느낌적인 느낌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네, 뭐 그래 인피니티 스튜디오, 제이앤디 스튜디오 뭐 가격도 그렇고 사이즈도 그렇고 비교하기 어렵다, 어려워. 오케이, 알겠어요. 그런데 퀸 스튜디오 일 대 육 스케일도 있죠? 배트포드 가격까지 감안해서 이런 거 보면은 솔직히 핫토이 일 대 육 스케일의 왕자잖아요. 그리고 또 영화 피규어에서 한때는 가장 리얼한 헤드로 업계를 선도했던 그런 피규어 제조사입니다. 그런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새로운 회사들이 막 제품을 내놓고 있는데 이 정도의 셀리나 카일로 대응을 한다는 거는 좀 자존심 상하는 일이 아닐까요? 아, 적어도 선도업체였는데 나 이 정도, 이 정도까지는 할 수 있어! 이렇게 보여주고 싶지는 않았을까? 뭐 프리미엄 붙은 품목들 재판, reissue 다 이해합니다. 그런데 매번 다른 조형인 로키 쏟을 정성의 반의 반만 쏟았어도 우리는 일 대 육 스케일에서 가장 리얼한 셀리나 카일, 그 새로운 마스터피스에 열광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뭐 막상 더 수스코어, 할리퀸도 안 나오고 영 핫토이에게 디씨는 여전히 그 취급이 좋아 보이지는 않지만요. 그래도 이런 재탕 모습에는 아쉬움이 느껴지는 핫토이의 셀리나 카일. 이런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서는 조커 아니면 할리퀸 구버전? 이 정도 재판이라면 용서 가능할 텐데 말이죠. 스카이러너였습니다. 아 그리고 간만에 이벤트. 대한민국의 피규어 제조사 제이앤디 스튜디오에서요. 제이앤디 스튜디오 제품들의 영상이 총망라돼 있는 유에스비를 위키피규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총 서른세 개의 유에스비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벤트 유에스비를 수령하시고 싶으신 분이라면 이번 영상의 소감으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총 서른세 분께 유에스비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럼 위키 스카이러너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